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1월 12일 목요일입니다. 눈이 많이 내리고 있는데 오늘 특별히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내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 그 모든 기구와 제단과 그 모든 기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들이요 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그 계수함을 받은 자의 감독된 자들이 헌물을 드렸으니 그들이 여호와께 드린 헌물은 덮개 아래 수레 6대와 소 12마리이니 지휘관 두 사람이 수레가 하나씩이요 지휘관 한 사람이 소가 한 마리씩이라. 이것들을 장막 앞에 드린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수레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둘과 소 4마리를 주었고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그들의 직임대로 수레 넷과 소 8마리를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에게 감독하게 하였으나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지휘관들이 제단의 봉헌을 위하여 헌물을 가져다가 그 헌물을 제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지휘관들은 하루 한 사람씩 제단에 봉헌물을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오늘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끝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거하시는 초소, 회막, 성막, 장막이라고 부르는 텐트를 만드는 일을 마칩니다. 그리고 기름을 발라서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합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 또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구별되어져 사용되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이 천막에뿐만 아니라 또 그 성막 안에서 사용되어지는 모든 기물에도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하는 날, 이제 완성식을 하는 날, 봉헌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이겠죠. 그때 지휘관들이 이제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가지고 옵니다. 지휘관 두 사람의 수레가 하나씩이고 지휘관 한 사람의 소가 한 마리씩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니까요. 수레는 이제 리더들 중에서 이제 6개의 수레 그리고 소는 한 사람씩 가져왔으니까 12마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데, 이것은 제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장막을 이동할 때 장막을 분리해서 이제 나누어지고 옮겨가는 것이 레위 지파에게 이제 임무로 부여되었었는데 그럴 때 쓰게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받아서 레위인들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진영이 이동할 때에 이 수레와 소를 이용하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수레 하나에 소 2마리가 수레 하나를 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게르손 자손들에게 주고 므라리 자손들에게 줍니다. 레위 지파가 세 지파로 나누어지는 것 기억하시죠? 게르손, 므라리, 고핫인데, 사실 고핫 자손의 숫자가 가장 많았고, 고핫 자손은 주로 제단이라든지 또 법궤라든지 이제 이런 어떤 수레에 실을 수 없는 이렇게 성막에서 사용하던 기구들의 고리에다가 나무를 끼어서 나무 막대처럼 센 봉을 끼어서 어깨로 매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동하도록 이제 명령이 되어져서 고핫 자손에게는 이 소와 수레가 할당되어지지 않고 게르손과 므라리 자손들에게만 이것이 할당되어져서 이제 진영이 이동할 때에 이들 또한 그 회막의 짐들을 소가 이끄는 이 수레에 실어서 이동하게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장막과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구별하던 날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헌물을 하고 이것은 레위 지파의 직임에 따라 분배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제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라고 이제 아까는 장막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제 제단이라고 그래서 특별히 성막에서 사용되어지는 기구들 중에 제사와 관련되어지는 날에라고 이제 이 제단에 강조점을 두고 그날에 제단의 봉헌물을 지휘관들이 드리는데, 이것은 이제 제단에 드리는 헌물이니까 이제 희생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쓰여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휘관들에게 하루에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리게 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하루 한 사람씩 제단의 봉헌물을 드릴 것을 요구하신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매일성경 묵상 자료에 나오는 나눔입니다. 공동체의 필요를 살피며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채우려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출애굽기 제2년 1월 1일에 성막을 완공하고 모세가 성막과 기물에 기름을 발라 성별하였을 때 각 지파의 지도자들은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헌물로 드립니다. 성막을 거처로 삼으시고 이스라엘과 동행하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 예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물은 이스라엘이 이동할 때마다 성막을 운반해야 하는 레위인에게 꼭 필요한 물품이었습니다. 지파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공동체의 필요를 채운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에 어떤 필요가 있는지, 내가 채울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지 찾아봅시다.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비전은 하나님의 필요가 있는 것을 보고 그 필요를 채우는 것 속에 나타납니다. 나를 주님의 몸인 교회의 지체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눈에 보이는 작은 것부터 실천해 봅시다. 두 번째 나눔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솔선수범해야 하며 때로는 더 무거운 짐을 져야 합니다. 성막과 제단에 기름을 발라 하나님을 위한 것으로 성별할 때 지도자들이 나서서 하나님께 적지 않은 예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지도자의 자리를 권리보다는 책임으로 여겼으며 그 책임은 하나님과 공동체를 위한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먼저 본을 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교회에서의 지도자는 다른 사람보다 더 높거나 더 큰 힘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공동체를 위해 더 많은 수고를 하는 사람입니다. 세 번째 나눔입니다. 공동체의 자원은 각 사업에 맞춰 적절하게 지원되고 분배되어야 합니다. 지휘관들이 봉헌한 수레, 소는 레위 자손의 직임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장막의 무거운 목재와 기구를 운반하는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4대와 소 8마리를, 앙장과 휘장과 덮개 등 비교적 가벼운 물품을 운반하는 게르손 자손에게는 수레 2마리와 소 4마리가 지급됩니다. 성물을 어깨에 메고 나르는 고핫 자손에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자원을 사역의 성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역의 성격을 고려하지 않은 기계적인 형평성은 오히려 교회 안에 또 다른 불평등을 낳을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침에 내 삶의 규모와 질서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내게 주어진 삶의 여러 자원들을 내 것이라고 주장하며 살진 않는지 내 마음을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것이니 하나님을 위하여 또 하나님과 더불어 사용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멘.